유대인들은 유월절과 같은 절기 그리고 혼인잔치 이럴 때에는 잔치에 참여할 때 꼭 행하는 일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반드시 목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의 집에 갔을 때에는 그 집 사람이 내어주는 물로 또 손과 발을 다시 씻습니다. 이것은 거의 율법화되어 있는 유대인들의 전통입니다. 이제 미리 목욕을 하고 가기 때문에 잔치집에 도착했을 때는 발만 씻으면 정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당시에는 지금처럼 신발이 고급 신발이 아니고 샌들 형태였습니다. 슬리퍼 형태. 그래서 길을 다닐 때에 발이 더러워지기가 일쑤였습니다. 그래서 손님이 오면 발 씻을 물을 주고 발을 씻도록 이렇게 하였고, 특별히 그 발 씻는 일은 하찮은 일이기 때문에 집에서 가장 천한 종이 맡아서 그 일을 주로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람의 신체 중에서 발을 가장 부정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발이 늘 땅과 이렇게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부정한 것을 밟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개념에서 발은 가장 부정한 부분이고, 특히 그 부정한 부분을 감싸고 있는 신발은 더 땅과 더 지면과 더 많이 접촉을 하기 때문에 신발도 더러운 것으로, 심지어는 죄를 상징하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발이나 신발이 등장하는 본문은 부정과 더러움과 죄를 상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모세가 호렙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주님이 나타나실 때 가까이 가서 이렇게 보려고 하니까 소리가 들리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수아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일을 한번 경험을 합니다. 이곳이 거룩한 곳이니까 부정하고 더럽고 죄된 것을 가지고 올라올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고대 유대인들이 손과 발을 씻는다는 의미는 바로 정결하게 된다는 의미였습니다. 손과 발을 씻는다는 것은 밖에서 나도 모르게 만지거나 밟았을 것 같은 부정한 것들, 결국 자신을 부정하게 만드는 모든 요소로부터 정결하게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러한 정결 예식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오늘 일어나는 예수님을 둘러싼 이 일은 사복음서 중에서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마태마가 누가복음에는 기록되지 않고 요한복음에만 기록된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 만찬 자리에 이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발을 씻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만찬 중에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다시 씻겨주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거든요. 유월절 만찬 자리는 예수님이 지시를 했죠. 예루살렘의 한 성에 물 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을 따라가면 유월절 만찬한 자리를 만들어줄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해 자리를 제공한 한 집의 큰 다락방에서 예수님의 제자들 12명이 다 모여있는, 한 사람도 빠짐이 없이 다 모여있는 유월절 전날 만찬 자리입니다. 예수님은 이 자리에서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시거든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마음속에 이 유월절 만찬을 굉장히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를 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 한마디에 내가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만, 12명 제자들만 있는 자리에서 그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말이 있으셨고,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하실 일이 있으셨던 것이죠. 그런데 아주 독특하게 성만찬을 제정하고 떡과 잔을 떼는 이러한 것들은 마태마가 누가복음에서는 아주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요한복음에서는 그 부분을 거의 다 생략을 해버리고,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는 이 부분을 요한이 집중하여 설명을 해주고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유월절 만찬은 보통 U자형으로 된 이런 식탁에서 삥 둘러서 앉아서 먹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식사 습관은 보통 우리가 식탁에 이렇게 앉아서 먹는 그러한 개념이 아니고, 이렇게 삥 둘러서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옆에 사람에게 기대기도 하고, 보통 그 옆에 있는 사람의 품에 이렇게 기댈 정도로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식사를 하는 것이 보통 관례입니다. 그러니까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그리고 예수님과 13명이 지금 앉아있기 때문에 저쪽 끝에서 이쪽 끝까지 옆에 있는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떡을 떼고 양고기를 먹고 잔을 나누고 하는 이러한 일들을 이렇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만찬이니까 얼마나 유월절 만찬 명절에 하나님이 구원하여 주신 구원의 기쁨을 찬양하는 그러한 자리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기쁨에 들떠서 유월절 만찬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제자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이야기를 나누며 떡을 떼고 잔을 나누고 고기를 먹고 계속 식사가 계속 진행되는 중입니다. 근데 이때 갑자기 이 만찬 현장에 아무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지금 이 현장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아주 생생하게 마치 그 일을 눈앞에 보는 것처럼 아주 세밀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녁을 먹는 중에 예수님께서 갑자기 일어나셨다고 하시는 것이죠. 갑자기 일어나셨습니다. 4절에 보니까 저녁 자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제자들이 볼 때 이상 행동입니다. 갑자기 예수님이 식사하시다가 일어나셔가지고 제자들은 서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겠죠. 근데 요한은 지금 이것을 옆에서 거의 예수님 거의 옆에 있었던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요한이 사랑하는 제자였기 때문에 그 품에 이렇게 있었다고 이렇게 표현들이 되어진 부분들을 보면 사도 요한은 바로 예수님 옆에서 이렇게 식사를 하고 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아주 세밀하게 잘 본 거죠. 제자들은 먹고 떠들고 얘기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일어나신 거예요. 그리고서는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습니다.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는 이 모습은 종이나 노예가 주인을 섬기기 위해서 취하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두른 모습으로, 그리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 앞에 가져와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한 사람 한 사람씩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두르신 수건으로 그 발을 이제 닦기 시작하십니다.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지금 그 심경이 어떠한 상태이셨겠습니까? 지금 예수님은 이 앞에도 보신 대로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셨다 그래요. 조금 있으면 십자가의 고난을 담당할 것을 지금 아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마음, 고난을 앞두고 감당하기 매우 힘든 그 고통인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도 아시냐면 조금 있으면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다 배반하고 뿔뿔이 흩어질 것도 예수님 지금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더욱이 그 자리에 예수님을 배반할 제자가 있습니다. 그 제자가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 넘길 것도 지금 예수님은 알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마음으로 지금 제자들의 발을 이렇게 씻어 나가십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발을 이렇게 씻어 나가죠. 조금 있으면 예수님을 팔 사람, 이미 마음에 사탄이 그 마음에 예수님을 팔 마음을 넣어서 결심을 하고 있는 그 가룟 유다도 예수님이 발을 씻어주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가룟 유다의 발을 이렇게 씻을 때 가룟 유다의 마음이 어땠을까? 근데 저는 요한이 이 말씀을 기록하여 주신 것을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도 변함없이 동일하신 우리 주님께서는 주님의 백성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하여 사도 요한이 이 말씀을 기록했지 않았을까. 저는 제가 이렇게 오버랩이 되더라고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지금 내 더러운 발을 씻어주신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듯이 우리의 발도 씻어주십니다. 우리의 발은 어떤 발입니까? 삶의 족적, 우리의 삶을 걸어가는 그 발을 씻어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현실 문제를 돌보아 주시는 것이 발을 씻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도 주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사소한 문제들도 다스리시고 우리 가정에 어떠한 고통이 있는지도 돌보십니다. 우리의 가장 비천한 부분입니다. 더러운 부분입니다. 먼지가 잔뜩 묻은 그러한 발입니다. 그러한 것처럼 우리의 삶에 묻어있는 모든 먼지들도 주님이 아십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다가 제자들과 같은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서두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것이 지금 이 제자들이 이 만찬장에 들어올 때 발을 안 씻었겠는가? 발을 씻었을 것으로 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갑자기 일어나셔서 허리에 수건을 동이시고 겉옷을 벗으시고 종의 모습을 취해서 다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것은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셨을까? 아주 중요한 단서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발을 씻어주시기 바로 전까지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냐면 만찬 바로 그 자리에서, 예수님과 만찬을 하는 그 자리에서 누가 크냐 하는 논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24절에서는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이렇게 당시 상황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만찬장에서도 이 사람들의 화제는 누가 클 것인가, 어떤 사람이 더 클 것인가, 이 제자들의 관심은 온통 그거였습니다. 이 누가복음 22장 상황도 예수님의 만찬 상황에 있는 그 상황을 그대로 지금 그 상황에서 말씀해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는 다툼이 났다. 이렇게 누가 기록해주고 있는 이 본문은 보면 또 그러니까 이들이 상습적으로 지금 누가 크냐라는 것을 계속 따져왔다는 것을 말해요. 예수님을 따라오면서 계속 누가 크냐라는 논쟁을 계속 해왔는데 이제 내일이면 예수님이 잡혀 돌아가시는데 그 자리에서까지 지금 이 만찬장에 제자들은 누가 크냐를 지금 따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의 이 발은 지금 어떤 발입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있었지만 이렇게 세상 명예욕과 탐욕의 불순물로 더럽고 추한 탐욕의 발이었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발은 어떤 모습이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이 제자들의 발처럼 너덜너덜 걸어오며 때묻고 불순물로 가득 찬 모습은 아닌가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내 발을 씻어주시는 주님, 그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지금 내 발을 씻어주시는데 저는 저의 삶에 온 모든 삶에 신앙한다고 하는 그러한 신앙 활동조차도 얼마나 탐욕의 발이었는가. 내가 기도한다고 하는 기도조차도 이런 세상의 때, 세상의 욕심이 묻어 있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아멘.
나의 이 볼품없는 기도이지만 그렇지만 주님은 지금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것처럼 나의 기도를 씻어주시는구나. 불결함이 묻어있는 기도의 발이지만 예수님은 이 기도를 씻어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올려주십니다. 예수님은 때 묻은 발처럼 불순한 우리의 기도를 씻어서 하나님 앞에 올리시는 겁니다. 불순하고 불완전하고 불결한 기도의 발일지라도 예수님이 씻어 하나님 앞에 올리셔서 깨끗하게 받게 하시는 거야. 지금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발을 씻어주시는 은혜가 바로 이러한 은혜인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성도가 교회에서 봉사를 하는 것도 발에 비유될 수 있습니다. 발로 우리가 많은 활동을 합니다. 발로 걸어다니고 활동한다는 이 면으로 보았을 때 사람의 활동이 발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성도의 발은 주님을 위해서 성도가 수행하는 일, 교회를 섬기는 일, 봉사를 하는 일, 전도하는 이 일들에 비유될 수 있습니다. 찬양하는 일도, 헌금하는 일도, 우리가 예배하는 일도 발에 비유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발은 어떤 모습입니까? 만약에 예수님이 이런 우리 신앙의 행위를 순도로 따져서 불결함이 어느 정도인가를 따져서 만약에 평가하신다면 우리가 한다고 하는 모든 것들을 다 쓰레기를 소각하듯이 불 속에 넣어버린다고 해도 우리가 어찌 감히 불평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묵묵히 세숫대야를 가지고 그 대야의 물을 가지고 제자들의 발을 그들을 계속 씻어 나가신 것처럼 그 불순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듯이 우리의 불순한 섬김까지도 씻어주십니다. 말씀을 준비하다가 제가 말씀 앞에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구나. 주님은 내 실수까지도 그렇게 씻어주시는구나. 이것이 예수님이 발을 씻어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 발을 씻어주시는 이 은혜에 시편 성도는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모든 불순함 가운데, 불결함 가운데, 탐욕 가운데 너덜너덜한 우리의 발을 씻어주시는 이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씻어 나갑니다. 이렇게 씻어 나가시다가 베드로에게 이르렀습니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님, 정녕 당신께서 내 발을 씻으실 작정이십니까? 이것은 뭐냐면, 발을 씻는 일은 천한 노예들이나 하는 일인데 스승이요 주 되신 예수님께서 자기 발을 씻어 주시려고 하니까 베드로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지금은 네가 알 수 없지만 이후에는 알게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도 베드로는 강경한 태도를 보입니다. 내 발은 절대 씻지 못하십니다. 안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죠. 거부 의사를 밝힌 것입니다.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의 영적인 의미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단지 인간적인 관심에서만 생각하고 행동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이런 상관이 없다는 말씀에 이런 뜻이 무엇인가? 이 말씀은 뭐냐면 함께할 몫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지금 베드로한테 내가 너를 씻기지 않으면 네가 나와 함께할 몫이 없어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것은 영적인 의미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통해 성결함을 회복해야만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하신 영생의 유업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 영적인 의미를 다 알아듣지는 못했습니다. 어떻게 받아들였냐면 세상에서 받을 분깃이 더 많을 것으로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옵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말을 보면 베드로가 한 행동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비록 베드로가 영적인 의미를 다 알아듣지는 못했지만 그 마음은 뭐냐면 예수님과 함께 몫을 얻고자 하는 그 마음만큼은 진심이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로부터 떨어져 나간다는 것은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그 마음을 토로한 것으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참 귀엽기도 하고 베드로라는 이 인물이 가진 그 말, 그 제자의 말이 예수님의 그 영적인 의미를 다 받아들이지 못했지만 예수님과 꼭 붙어있고 싶은 그 마음은 충분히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큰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발을 아주 완전히 씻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 정녕 당신께서 저의 발을 씻기실 작정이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신을 낮추심으로 인생들의 죄의 문제를 완전하게 해결하여 주시고 성결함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내게 맡기라. 내가 너희를 돌보아 주리라. 여러분, 죄와 탐욕으로 더러워진 우리의 발을 주님께 내어드리지 않으시겠습니까? 주님께 내어드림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 발을 씻기시면 어떤 더러움도 있지 않게 될 것입니다. 분명하게 깨끗해질 것입니다. 며칠 전에 문자를 하나 받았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분의 책을 읽어보기도 하셨는데 동화 작가이십니다. 시골의 교회 사모님이시기도 하십니다. 장문에 문자가 저한테 왔는데 그 문자의 내용은 제가 생각할 수 없었던 문제였습니다. 작년 12월에 책이 이제 발간이 돼서 동화책이 발간이 되어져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러한 내용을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이분이 굉장히 어려운 일에 처하신 거예요. 이 책이 발간되기 전에 이야기가 되어서 어떤 교회에서 1000부를 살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동화책을 만들기 전에 1000부 정도가 나가면 이 동화책을 만드는 비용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다 될 것으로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근데 고맙게도 어떤 분이 이 출판하는 일에 돈을 빌려주어서 이렇게 투자를 해서 이렇게 동화책이 만들어질 수가 있게 되었는데, 문제는 이 동화책을 사주기로 한 어떤 큰 교회에서 그 목사님이 다른 데로 가버리시는 바람에 무마가 되어버리고 없었던 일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12월 정도에서 이제 그 모든 투자금을 갚기로 하였는데 그 돈을 갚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졌는데 이 투자한 분이 계속 추궁을 이렇게 해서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1월 한 달 동안 너무너무 힘들고 힘이 드는데 저에게 문자를 이렇게 보내오셨습니다. 제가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서 그렇지 그 안에 있는 내용은 A4 용지로 2장에 해당하는 분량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가족에 대한 얘기도 써있고 개척교회를 하면서 가지고 있던 재산도 다 날린 상태고 어떤 어떤 일로 재산도 다 없어진 상태고 굉장히 힘든 상태에서 교회 개척을 했고 시골 교회 개척했으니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방법을 몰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너무 하소연할 데가 없으니까 이것을 만약에 주변에 아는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목사님은 아직 나하고 잘 알지 못하니까 차라리 목사님께 <laughs> 말씀하기 편하겠다고 문자를 이렇게 보내오신 겁니다. 제가 답을 안 하고 있다가 한참 기도를 하고 그분을 위해서 굉장히 그 동화책이 내용이 믿는 분들도 또 믿지 않는 분들도 굉장히 아름다운 이런 동화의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 동화책이 좀 우리나라에 많이 퍼졌으면 좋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러한 일을 딱 맞닥뜨리면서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그분을 위해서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을 묵상하다가 제가 글을 써서 답을 해드렸어요. 사모님, 힘들 때는 힘들다고 말해야 됩니다. 제가 내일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묵상하는 부분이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부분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사명을 가지고 어떠한 일을 하고 하다가 실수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그런 일들을 맞닥뜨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연약한 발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 발을 씻어 주십니다. 그리고 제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내용을 덧붙였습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씻어주신 그 제자들의 발, 그 발이 다시 넘어지지 않고 나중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충만한 삶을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끄셨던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발을 씻어 주실 뿐만이 아니라 그 발로 행하는 미래의 일들을 책임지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발로 예수님은 발만 씻어주는 것이 아니라 발로 걷는 모든 길에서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사야서 43장 2절의 말씀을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지금까지 제가 주님을 섬겨온 삶에서 목회하면서 그렇게 많은 더러움들이 있었지만, 내 삶에서도 그렇게 많은 더러움이 있었지만 주님이 깨끗하게 씻어 하나님께 올려주시고, 그리고 이후로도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보호의 손길로 보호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믿음과 은총 가운데 모두 거하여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